사직동 도박이가 읽어주는 롯데 이야기, 안녕하십니까? 사직동 야구해설 우피입니다. 생각지 못한 그런 비보에 다들 놀라움과 반가움을 이제 느끼셨을 텐데요. 5월 11일자로 이제 허문회 감독이 경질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은 이렇게 빨리 경질이 될 거라고 생각 솔직히 못했어요. 솔직히 못했고, 처음에는 기사를 보고 이게 무슨 만우절도 아닌데 이게 무슨 가짜인가 이런 생각을 했는데, 정말 눈을 의심할 정도로 굉장히 속절속결으로 진행됐던 경질이었습니다. 그리고 감독은 또 자연스럽게 2군에 있던 퓨처스 서튼 감독이 이제 1군으로 승격이 되면서 서튼 감독이 이제 1군을 맡아가지고 또 팀을 이제 맡게 되었는데요. 다 떠나서 이제 다시 좀 이기는 야구를 바라면서 볼 수가 있어서 다행인 것 같아요. 이제 허문회 감독 때는 제가 이제 뭐 공개적인 말씀도 한번 드렸지만은 이겨도 별로 기쁘지 않은, 왜냐면 이기면은 계속 허문회 감독이 있을 거니까 그런 상태였는데, 어찌됐건 이제 허문회 감독이 경질이 되면서 이제 이기기를 바라면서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1년 7개월 만에 경질이 되게 됐고, 감독이 사임을, 그러니까 물러나게 될 때 이 경질이라는 표현을 어지간하면 쓰질 않거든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경질이었다 해도 이제 좋게 좋게 얘기해가지고 자진사퇴 형식으로 이제 기사를 내고 이제 그런 식으로 좋게 좋게 마무리를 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이렇게 경질이라는 단어가 직접적으로 나올 정도면은 분명히 이 구단 프런트 또 구단 고위층하고 이런 마찰이 분명히 있었다는 거를 시사하는 표현이에요. 표현이고, 이석환 사장의 구체적인 인터뷰 내용도 보면은 분명히 그런 갈등이 존재했다는 것을 이제 얘기를 할 정도로 굉장히 안 좋은 마무리가 되게 되어가지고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사실은 물론 뭐 허문회 감독의 그런 뭐 잘잘못을 따질 수도 있겠지만, 그런 걸 떠나서 이렇게 마무리가 서로 안 좋게 끝나는 건 굉장히 안 좋은 일이고, 작년에도 허문회 감독에 대해서 1년 정도 더 기회를 줘야 된다고 얘기했던 것도 사실 감독이 너무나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우리 팀 벌써 20대 감독이거든요. 팀 역사가 40년이 이제 40년째를 맞이를 했는데 벌써 20대 감독이에요. 그러니까 한 감독이 2년 정도밖에 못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생각해보면 굉장히 불행한 일입니다. 사실 굉장히 불행한 일이고, 물론 이제 이런 일이 없도록 서튼 감독이 더 잘하면 좋겠지만 아무튼 굉장히 좀 안 좋은 일인 건 사실이라서 이렇게 될 수밖에 없었던 건 한 제가 생각했을 때 네 가지 정도의 그 파행 요인이 있었던 것 같은데, 우선은 뭐 결국은 사실로 드러난 그 단장의 선수와 감독의 선수가 구분된다는 그런 말로 대표되는 그 마찰이 결국은 실체가 있었던 것으로 이제 마무리가 되었고, 그 다음에 올 시즌에 반복되는 그 이해할 수 없는 그 기용들 때문에 더 많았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가장 컸던 게 일단 세 경기나 반복되었던 야수의 투수 등판, 이 부분이 굉장히 컸고, 그 다음에 일요일에 굉장히 모두의 눈을 의심케 했던 이대호 선수의 포수 출장, 네, 포수 출전 문제도 제법 지분이 좀 컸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이대호 선수가 잘 했기에 망정이지 사실 하다가 무릎이 나간다거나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거든요. 그런 거구의 선수가 포수를 본다, 이건 사실 있을 수가 없는 일이고, 40살에 그 130kg의 거구의 선수가 포수를 본다, 이런 게 있으면 안 되는 일인데, 물론 리더스가 자청을 했다 해도 말리는 게 맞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있고, 또 최하위로 추락하고 좀처럼 이제 나아질 기미가 없는 그런 팀 상황이 이제 그 합작이 되면서 이렇게 경질로 마무리가 돼야 했던 그런 허문회 감독과의 인연 체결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일단 세 가지 생각이 들었는데, 첫째는 비정상적인 팀 운영은 이제는 끝나겠구나 이런 생각이 먼저 들었고요. 그러니까 앞에 말했던 이런 부분들, 네, 그 주말 허문회 기행들이 이제 안 봐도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먼저 들었고, 그 다음에 지시완은 살았다. <laughs> 네, 두 번째 생각이 지시완은 이제 살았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니나 다를까 수요일에, 그러니까 12일에 바로 콜업이 돼가지고 출장을 했습니다. 네, 그렇고, 근데 또 마지막 생각은 하지만 성적이 개선이 될까라는 생각과 동시에 항상 그 감독이 바뀔 때면은 이보다 더한 감독이 올까라는 생각을 했지만 늘 그보다 더한 감독이 왔습니다. 그래서 이쯤 되면은 사실은 이제 감독이라는 그 한 사람의 문제가 아니고 팀의 전체적인 문제라고 볼 수밖에 없는데, 물론 이제 팀이 지난해부터 체질 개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팀의 체질 개선 방향과 또 서튼 감독의 방향은 분명히 맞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우리가 기대를 하고 이제 응원하면서 지켜봐야 되겠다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11일에 이렇게 이제 경질이 되고 이제 서튼 감독이 이제 올라오게 되었고, 굉장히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었는데 속전속결로 이렇게 진행이 되었어요. 오전에 이제 이석한 대표가, 이석한 사장이 허문회 감독과 그 면담을 하고, 면담 직후에 곧장 이제 경질 보도자료를 배포를 하면서 바로 경질이 되고 바로 서튼 감독이 이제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되면 굉장히 속전속결로 경질 절차가 진행이 되었고, 공식적으로 허문회 감독의 경질에 대해서 이번 결정은 구단과 감독이 가고자 하는 방향성 차이가 지속된 것에 대해서 따른 것이라며 향후 팬들의 바람과 우려를 더욱더 진지하게 경청하고 겸허히 받아들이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이 말에서 방향성 차이가 분명히 존재했고 갈등이 있었다는 거를 이제 공식적으로 얘기를 한 부분이고, 팬들의 바람과 우려를 진지하게 경청을 결국은 했습니다. 참 이게 달라진 부분인데, 그 팬들의 허문회 감독이라는 여론을 분명히 진지하게 지켜봤고 그거에 대한 부분을 이제 여러 가지 부분을 종합해가지고 이제 반영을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뭐 좋은 방향이라고 생각을 해요. 팬들의 여론이라는 게 결국 프로스포츠라는 게 팬들이 존재해야지 존재를 하는 거니까 이런 부분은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이제 서튼 감독이 화요일 경기부터 사령탑을 맡고 이제 경기를 했고, 지금 녹화를 하고 있는 13일 목요일까지 두 경기를 치렀는데 뭐 결과가 좋진 않습니다만 이 서튼의 두 경기를 우리가 조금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 첫날 그 화요일에는 배팅볼을 던져주면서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상대 선발이 왼손 투수 오원석 선수라서 배팅볼을 던져줬다고 말을 했지만, 그것보다는 1군 선수들과의 그런 스킨십, 그러니까 친해지는 시간이 또 필요하기 때문에 열심히 그런 관계를 만들어 나간 시간을 가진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게 굉장히 급작스럽게 교체가 됐고 시즌 중에 바뀌었고 어수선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서 서튼 감독도 많이 힘든 상황이고 선수들도 굉장히 좀 많이 힘든 상황일 수밖에 없지만 그런 것들을 이런 식으로 조금 이제 가까워지는 시간을 빨리빨리 만들어 나가야 되겠죠. 그래서 서튼 감독은 때로는 과정보다는 결과에 집중한 경향이 있다. 그러나 어떤 방식으로 준비하는지가 중요하다면서 얼마나 훈련하는지보다는 어떠한 퀄리티의 훈련을 하느냐가 중요하다고 운을 뗐습니다. 그리고 한국 야구와 미국 야구의 차이가 있을 수 있다. 그러나 선수들과 좋은 관계를 만든 것은 중요하다. 친한 친구가 된다기보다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서로의 믿음을 얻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사실 뭐 당연한 거예요. 같은 조직에서 그 모두의 관계가 좋아야지 당연히 업무 효율도 좋아지는 거고 이제 어려운 얘기도 편하게 하면서 문제가 더 커지지 않고 그런 부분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서튼 감독이 이 선수들과 좀 친해지는 시간을 열심히 만들어 나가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 그 과정에 제 생각에 지금 수석 코치가 그 공석이 됐거든요. 왜냐하면 사실은 이 수석 코치란 것 자체가 한국에만 있는 시스템이에요. 미국엔 수석 코치가 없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그 권위적인 분위기가 있는 한국의 운동판에서 감독이라는 그 존재와 선수들과의 그런 가교 역할을 하는 게 수석 코치고, 그렇다 보니까 수석 코치는 보통 감독이 제일 편해하는 그 사람을 수석 코치로 앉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서튼 감독은 그런 상황이 또 아니고, 그래서 화요일 경기, 수요일 경기를 보면서 서튼 감독 옆에 늘 이제 최영 코치가 항상 옆에서 같이 얘기를 나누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마도 그 지난 시즌, 올 시즌 치르면서 선수들과 어느 정도 이제 스킨십을 많이 하고 친분이 있는 최영 코치가 또 이제 서튼 감독과 언어 문제가 전혀 없기 때문에 또 미국 야구를 경험을 했고 미국 야구를 이제 뭐 사실상 미국으로 뛰었기 때문에 최영 코치가 서튼 감독의 수석 코치 역할을 아마도 비슷하게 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 서튼 감독과 최영 코치와 선수들 간의 그런 커뮤니케이션 이렇게 거치면서 조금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고, 아마 최영 코치도 굉장히 성격이 서글서글한 것을 모두가 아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의 최영 코치도 많이 본인도 좀 마음을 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서튼 감독은 KBO의 훌륭한 감독이 두 분이 있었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한 명은 이름을 말하지 않았지만 한 명은 살짝 공개를 했는데, 한 분은 내가 현대 유니콘스 시절에 같이 했던 감독님이다. 그분께 정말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었다고 하고, 2005년과 2006년에 서튼 선수가 이제 현대에서 뛰었는데 그 당시 감독은 이제 그라운드의 여우 김재박 감독이었습니다. 물론 뭐 김재박 감독에 대한 호불호가 많이 이제 갈리긴 합니다만은 확실한 거는 전력이 있는 전력을 극대화하는 능력은 분명히 있는 감독이었다고 평가가 되는 게 김재박 감독이거든요. 네, 그래서 또 다른 한 분이 누군지는 사실 뭐 알 수가 없습니다만은 김재박 감독에 대해서 굉장히 좋게 평가하는 부분도 한번 눈여겨볼 만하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 선수단 얘기를 조금 해볼 텐데, 선수단은 사실 1군 선수들과의 관계만큼은 허문회 감독이 좋았단 말이에요. 뭐 당연한 일입니다. 1군 그 주전 멤버에 대한 그 신뢰를 거의 무한정으로 해줬기 때문에 이제 선수단 분위기는 이제 감독 선수들은 허문회 감독을 좋아할 수밖에 없었고, 실제로도 서로 이제 선수와 감독 간에 이제 서로 칭찬하는 그런 뭐 굉장히 많이 나왔죠. 네, 그랬는데 아무래도 그렇다 보니까 선수단 분위기 굉장히 어수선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장 전준우 선수는 12일 이제 SSG전을 앞두고 취재진과 만나가지고 어제 하루는 당연히 많이 놀랐던 선수도 있고 어수선했던 게 사실이라고 선수단 분위기를 전했고, 갑자기 이제 경기를 되다 보니까 허 감독과 이제 작별에서 나누지 못해 결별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전준우는 얼굴을 뵙지 못해서 전화를 드렸다. 감독님 소식 들었다라고 말씀을 드렸다면서 허 감독님이 그렇게 됐다고 하시면서 열심히 하라고 이제 하셨다. 짧게 통화했다고 말을 했습니다. 전준우 선수는 팀 분위기가 어수선한 건 어쩔 수 없다면서 하지만 다른 누가 해줄 수 없는 문제고 선수들 각자가 스스로 마음을 다잡아야 한다고 했다면서 내가 주장은 올해 처음이지만 과거에 주장했던 형들은 이럴 때 분위기가 처지지 않도록 잘해보자는 말들을 했다면서 선수들은 야구를 해야 하는 입장이고 경기에 집중을 해야 한다고 강조를 했습니다. 서튼 감독과도 이제 얘기를 했는데 전준우 주장은 서튼 감독님이 선수들에게 파이팅 있게 하라는 말씀 많이 하셨고 나도 감독님에게 최대한 열심히 하겠다고 말씀드렸다면서 이거는 뭐 아주 일상적인 아주 당연한 그런 얘기 인사인 것 같고, 솔선수범에서 안 처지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좋을 것 같다면서 내가 좋은 성적을 내야지 팀에도 좋은 기운을 줄 수 있다고 말을 했습니다. 이제 선수들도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고 있다. 다만 결과가 좋지 않을 뿐이라며 어제는 지나갔다. 새로 시작한 오늘이니까 좋게 맞이할 수 있을 것 같다고. 그래서 일단 뭐 이렇게 선수들은 당연히 좀 어수선한 것 같고, 또 서튼 감독과 동시에 코칭 스태프도 많이 이제 변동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문기현 2군 수비 코치가 1군으로 올라왔고요. 그 다음에 박종호 수석 코치, 윤재국 코치가 이제 말소가 됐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또 코칭 스태프의 변화가 있었고, 2군 감독에는 이제 퓨처스 배터리 정호진 코치가 이제 대행으로 이제 역할을 하게 되었는데요. 뭐 이건 당연한 일입니다. 사실 박종호, 윤재국 코치는 그 허문회 감독이 데려온 코치들이기 때문에 서튼 감독과는 당연히 이제 맞지 않을 거고요. 이제 문기현 코치가 퓨처스의 손발에 맞춰 같이 올라오게 됐는데, 저는 문기현 코치는 대단히 좋은 지도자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 코치 중에 한 명이라서 개인적으로 기대도 크고, 그래서 문기현 코치의 이런 코치로서 역할도 저는 좀 기대하면서 볼 것 같고요. 화요일에 굉장히 엔트리 변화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퓨처스에서 투수 사이드암 정우준, 좌완 송재영 선수가 이제 올라왔고, 외야수 신용우 선수가 이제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외야수 김재호 선수, 그리고 내야수 배성근 선수가 퓨처스로 내려갔고요. 그리고 13일 경기 수요일 경기에서도 포수 지시완, 그 다음에 뭐 내야수라고 보긴 좀 외야수라고 보긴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긴 합니다만 어찌됐건 이제 외야수로 분류가 되어 있는 나승엽 선수가 call-up이 되었고요. 그리고 투수 오현택, 포수 강태유 선수가 내려오면서 이렇게 선수단에 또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기용에서도 굉장히 많은 변화를 주면서 좀 새로운 그 야구를 해보려는 노력은 분명히 보입니다만은 또 선수들 입장에서 굉장히 또 좀 어수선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경기가 화요일, 수요일 그렇게 진행이 되었던 것 같아요. 화요일, 수요일 경기 그 서튼 감독의 두 경기 얘기를 조금 해보자면 일단 5월 11일 경기는 6대7로 아쉬운 패배를 했고 무엇보다도 김원중 선수를 8회에 투입하는 그 수가 이제 잘못된 선택이 되면서 패배를 아쉽게 하게 되었는데 일단 라인업도 굉장히 파격적이었어요. 이대호 선수를 3번으로 올리고 안치홍 선수를 4번에 치고 이런 식으로 현대야구, 그러니까 가장 잘하는 선수가 1, 2, 3번에 나란히 서는 현대야구, 그 야구를 그대로 이제 전복을 바로 해봤어요. 그래서 최대한 공격적이고 과감하게 플레이할 수 있는 라인업을 꾸렸다. 라인업을 정할 때 1번 타순과 5번 이후의 타순을 분리시킨다면서 상위 타순을 최대한 출루하고 하위 타선에 쳐가지고 주자를 움직일 수 있게 하는 것이 목표다. 타선의 밸런스를 갖춘다면 상대팀에게 어려움을 줄 수가 있다. 상하위 타선에 몰리지 않고 적절한 균형이 필요하다고 강조를 했고 그러면서 이날 뭐 득점은 적잖이 했습니다. 6점을 했고 또 스탠리 선수가 6이닝 2자책 실점 2자책 호투를 하면서 했는데 투수 기용에서 4대1 리드 상황에 진명호 선수가 이제 첫 등판을 해가지고 홈런을 내주면서 또 실점을 했고 가장 깜짝하던 이제 8회 마무리 김용수 선수 등판한 부분인데 SSG 1, 2, 3번 최지훈 그 다음에 로맥, 추신수, 최정 이 선수들을 이제 막겠다는 취지로 김용수 선수를 등판을 시켰습니다만은 결과는 굉장히 좋지가 않았어요. 7, 7개 던지면서 4실점을 내주는 홈런 2개 맞으면서 굉장히 최악의 결과가 나왔는데 이 부분은 일단은 근데 김원중 선수 컨디션이 좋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 홈런을 맞은 공 2개 전부 다 145km의 직구였거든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합니다. 김원중 선수는 147 이상 패스트볼이 나오면은 무조건 맞고요. 147이 안 나오면 무조건 맞습니다. 근데 이날 경기 145밖에 안 나왔다는 건 이날 김원중 선수 컨디션이 좋지 않았다는 뜻일 거예요. 네, 그런 부분도 있지만 이렇게 데이터적으로는 물론 이제 서튼 감독이 그 이용훈 코치와 얘기를 나누면서 이용훈 코치가 김원중의 얘기를 미리 했다고 해요. 8회에 이 상대 상위 타순을 만날 경우에 8회에 투입이 될 수가 있다고 말을 했고, 그리고 8회가 막아졌다면 9회에는 구승민 선수를 투입해서 막겠다 이런 이 전략을 짰었고 미리 얘기를 했다고는 하지만 이게 말을 듣는다고 바로 그 이미지가 그 트레이닝이 되고 또 본인이 익숙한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선수로서는 굉장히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도 서튼 감독이 비슷한 상황이 나올 경우에 이렇게 8회 조기 투입을 하는 그 전략을 이제 할 거라고는 하는데 이런 부분들이 조금 뭐랄까 그 선수와의 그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선수가 받아들이고 그 다음에 그 상황에 가장 최적의 피칭을 할 수 있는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 가장 강한 투수로 가장 강한 타자를 막겠다는 생각은 좋고 그리고 데이터적으로는 가장 합당한 선택인 건 맞습니다. 근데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야구는 사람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효율적인 데이터대로 사람이 움직이질 않는다는 점이에요. 그러니까 김원중 선수가 8회에 등판을 해서 가장 강한 타자들을 막는 게 숫자적으로는 가장 맞지만 김원중 선수 본인이 8회 등판에 대해서 부담을 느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본인이 마무리인데 8회에 등판한 거에 대해서 자존심이 허락을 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가장 효율적인 데이터와 그 다음에 사람인 선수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그 정신적인 부분들을 파악해 나가서 그 중간 지점을 찾아 나가는 그 시간이 필요할 거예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계속 커뮤니케이션 통해 가지고 데이터적으로는 이게 가장 좋지만 선수가 그걸 받아들이지 못하고 심리적으로 어려워한다면 그 중간 지점을 찾아나가는 게 분명히 필요합니다. 그래서 분명한 거는 서튼 감독이 이제 데이터를 최대한 활용을 많이 하고, 네, 그리고 또 코칭 스태프, 그 다음 전력 분석팀과의 그런 커뮤니케이션을 굉장히 많이 하는 거는 분명한 것 같아요. 근데 그 데이터를 선수들이 100% 수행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왜냐하면 사람이기 때문에, 기계가 아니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고찰은 계속해서 필요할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5월 12일 경기에서도 그 나승엽 선수가 call-up이 되고 바로 이제 선발 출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나승엽 선수 call-up이 일시적이에요. 그래서 상대 선발이 사이드암 점이 있었고, 사이드암인 점이 있었고, 그러니까 박종훈 선수 언더핸드인 점이 있었고, 그리고 3경기 정도의 이제 기회를 준다고 했어요. 3일 정도 1군 경험을 하고 재밌게 야구를 했으면 좋겠다면서 잠깐 그 팀 분위기 쇄신을 위한 부분도 분명히 있는 것 같은데, 네, 그리고 한동희 선수, 정훈 선수의 그 휴식을 주는 부분도 있었는데 이 두 선수가 거의 쉬지를 못하고 계속해서 뛰어왔고, 그래서 조금 휴식을 주는 부분, 그리고 또 그 팀 분위기 전환도 분명히 꾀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한동희 선수는 또 나가고 싶다고 했지만 이런 부분이 또 막아주는 게 감독의 역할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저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선수가 뛰고 싶어 해도 감독이 봤을 때 조금 피로가 쌓였다고 싶으면 좀 쉬게 해주는 것도 감독이 해야 되는 역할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매니저고요. 그래서 이런 건 좋은 것 같고, 정훈 선수도 지난해 마무리가 안 좋았는데 멘탈 육체적으로 피곤해 보였다. 그래서 좀 쉬게 해주는 이런 부분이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로 좀 서튼 감독이 아직은 좀 혼란스러운 것 같아요. 본인이 가지고 있는 철학이 분명히 있지만 또 퓨처스에서 운영하던 그 방식하고 또 1군에서 운영한 방식이 분명히 달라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간격을 좀 맞춰나가는 시간이 조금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당장에 뭔가 굉장히 많은 승리를 거두고 그런 기대는 저는 개인적으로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팀의 방향성이 이제 좀 뭐랄까 맞아 들어가게 좀 맞춰나가는 시간으로 보고 있고, 경기 결과는 물론 좀 아쉬웠습니다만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이번 주 내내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앞에 말했듯이 그 데이터와 사람, 선수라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격차를 잘 파악을 해가지고 잘 메꾸어 나가고 선수가 수행할 수 있는 데이터를 지시를 하고 이행을 시키는 거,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선수가 그 데이터가 있어도 그 데이터대로 움직일 수만은 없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을 잘 파악을 했으면 좋겠고, 무엇보다도 굉장히 어수선한 이 분위기를 빨리 추스리기 위해서 그런 스킨십적인 부분들을 많이 신경을 쓰는 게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서튼 감독은 부디 중간에 이렇게 이제 마무리 중간에 관두는 일 없이 끝까지 꼭 완주를 다 같이 했으면 좋겠고, 저도 이해할 수 있는 야구, 저도 수확이 있는 야구, 그런 경기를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수요일 경기 같은 경우에도 비록 경기는 졌습니다만 이제 새로운 얼굴들인 그 투수들이 등판을 하면서 송재영, 정훈 선수 등판하는 걸 보면서 아 그래도 뭐 이런 보는 맛이 있다, 이런 느낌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저도 좀 뭐랄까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는 게임 그런 거 했으면 좋겠고, 또 지시완 선수가 수요일에 대수비로 나와가지고 바로 또 안타를 때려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뭐랄까 좀 가지고 있는 전력에서 최적의 성과를 낼 수 있는 그런 운영을 할 수 있기를 서튼 감독님한테 이제 바라면서 오늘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사직동 야구 해설 우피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은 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네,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사직동 야구였습니다. Time to win 롯데 자이언츠.